이제 대시계판의 움직임에 맞춰서 서서히 플라잉 스타트를 앞두고 있는 6명의 선수들입니다. 제1경주 본격적인 스타트, 남은 시간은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번의 조규태 선수의 스타트가 빠른 가운데 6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에 위치할 선수는 5번의 민영건 선수입니다. 5번의 민영건 선수, 5번의 민영건 선수가 휘감아 찔렀습니다. 5번의 민영건, 뒷자리 3번의 윤영근 선수, 이어서 1번의 조규태 선수입니다. 5번, 3번, 1번입니다. 5, 3, 1번의 초반 대열 앞선이 형성됐습니다. 과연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변화가 생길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인지. 5번, 3번, 1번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5번 뒤쪽에 3번, 이어서 1번, 5번, 3번, 1번의 초반 대열 앞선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이제 마지막 바퀴에 돌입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5번 뒷자리 3번의 윤영근 선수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요. 뒤쪽에 1번의 조규태 선수, 5번, 3번, 3번, 5번, 3번, 5번, 5번, 3번. 현재는 3번의 윤영근 선수가 다소 앞서 있습니다만 과연 마지막 턴마크에서 또 변화가 생기게 될 것인지, 3번의 윤영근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인지. 3번, 5번의 선두권 경합, 5번, 3번, 3번, 5번, 5번, 3번, 3번의 윤영근 선수가 선두로 들어옵니다. 3번 윤영근, 뒤쪽 5번, 이어서 1번, 6, 2, 4번. 가 될 것인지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며 속도를 올려갑니다. 플라잉 스타트 1200m 두 바퀴 승부 제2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2, 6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빠른 가운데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1, 2, 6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한 가운데 이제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으로 나가는 선수는 6번의 길현태 선수입니다. 6번의 길현태 선수가 휘감아 찔렀습니다. 6번의 길현태 선수 뒤쪽 1번 이어서 2번 선수가 위치하면서 6, 1, 2번의 대열 앞선이 형성됐습니다. 6번의 길현태 선수가 대열 앞선에서 빠르게 2턴 마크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뒤쪽엔 현재 1번 그리고 이어서 5번의 김종목 선수가 올라오면서 6, 1, 5번으로 대열이 바뀌었습니다. 6번의 길현태 선수는 선두를 굳잡가고요. 뒤쪽엔 1번의 김민길 선수 그리고 5번의 김종목 선수가 3위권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6번, 1번 이어서 5번의 김종목 선수가 계속해서 3위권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6번, 1번, 5번.
6번의 길현태 선수, 어제는 6착에 그쳤습니다만 오늘은 1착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6번의 길현태 선수, 뒤쪽 1번과 5번, 제2경주의 승자는 바로 6번 길현태, 뒤쪽 1번, 5번, 이어서 4, 2, 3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명 선수들이 힘차게 출발한 오늘 첫 번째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14경주 출발했습니다. 과연 6명 선수 가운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 것인지, 현재 대열 앞선에 위치한 선수 현재 3번 그리고 1번, 1, 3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선두권 유지를 하게 될 것인지, 현재 대열 앞선 1, 3번 선수들이 가장 먼저 턴마크를 선회하면서 이때 1번과 3번, 3번과 1번의 선두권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3번의 윤동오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갑니다. 3번, 1번 이어서 6번입니다. 3, 1, 6번. 하지만 3번과 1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은 상황 속에 이제 2턴 마크를 향하면서 과연 대열의 변화가 생기게 될 것인지, 2턴 마크 통과. 3번, 1번, 6번과 5번의 3위권 대결 속에 6번의 김종희 선수, 5번의 김성찬 선수 치열한 접전. 5번, 6번, 5번, 6번, 6번, 5번, 6번, 5번, 5번, 6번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3번, 1번 이어서 뒷자리 접전인 가운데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3번, 1번 이어서 후속권 5번의 김성찬 선수가 올라오면서 3번, 1번, 5번입니다. 3번, 1번, 5번, 3, 1, 5번입니다. 3번의 윤동오 선수, 뒤쪽 1번 김국흠, 이어서 5번의 김성찬 선수가 3위권 자리로 올라오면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며 결승선 바라보는 3번의 윤동오 선수입니다. 뒤쪽 1번 이어서 5번까지 제14경주의 승자는 바로 3번 윤동오, 이어서 1번 그리고 5번, 6, 4, 2번 결승선 통과한 14경주였습니다.